오늘도 새벽 기도회로 우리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잠은 평안하십니까? 여러분의 잠은 평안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시편 4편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살피기 전에 시편은 5권으로 이루어진 시 모음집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다는 것은요, 시편 한 편 한 편을 지을 때에 하나님의 감동을 따라서 시인이 그 시를 지었을 뿐만 아니라 1편 다음에 2편, 그리고 2편 다음에 3편을 둘 때, 그러니까 시를 모으고 배열하는 그 과정에서도 하나님의 감동으로 그 배열이 이루어진 줄을 믿는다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시편 1권은 다윗의 시인데요. 서론이 시편 1편과 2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시편 3편에서 다윗의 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시편 3편은 우리가 어제 보았듯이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시편 이 배열자는요, 다윗의 시 중에서 어떤 시들을 골라서 시편 3편 다음에 4편, 5편, 6편, 7편 이렇게 시를 배열하게 되었는데, 이 시편 3편부터 7편까지는 다윗의 슬픈 노래, 그러니까 다윗의 애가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4편에서 7편들은요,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라고도 할 수 있지만 이와 상관없이 어떤 다른 때에 지었던 그런 슬픈 노래나 애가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어떤 배경으로 이 시편들이 다 지어졌다 할지라도, 한 편 한 편이 따로 지어졌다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시편 1, 2편을 시편 전체의 서론으로 우리가 배열한 것처럼, 그렇게 보는 것처럼 시편 3편과 시편 7편까지를 다윗의 애가라는 그런 한 덩어리로 우리가 이 본문을 읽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시편 3편과 4편, 5편, 6편, 7편을 따로 놓고 생각하지 않고요, 함께 큰 흐름을 따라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3편의 말씀을 간단히 보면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7절 말씀처럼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하는 그런 구원의 요청의 시가 시편 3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시편 3편에 보면 좀 생뚱맞은 그런 말씀이 하나가 있는데, 그 말씀이 3편 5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피난과 전쟁 중에 다윗이 누워 자고 깨어 일어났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시편 4편 8절에 보면 다윗이 다시 말합니다. 평안히 눕기도 하고 자기도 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5편 3절에 보면요, 다윗은 아침에 주께 기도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3편, 4편, 5편만 놓고 보더라도요, 압살롬의 피해 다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다윗은 내란과 그 전쟁의 고난과 고통의 순간에도 평안히 눕기도 하고 또 자기도 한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 비결이 무엇이냐 하면 시편 3편 5절에서는요, 여호와께서 다윗을 붙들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또 시편 3편 8절 말씀에서는 다윗은 구원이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3편은 압살롬을 피해 다니던 그때에 누워 자고 일어나면서 썼던 시이고요, 4편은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 도망 다니던 그 밤에 누울 때에 드렸던 기도라고 할 수가 있고, 시편 5편은 그 다음 날에 아침에 일어나서 주님께 드린 첫 기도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편 4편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4편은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에 쫓겨다녔던 그때에 잠자리에 들기 전 그날 밤에 하나님께 드린 기도라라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오늘 본문의 요절의 말씀은 1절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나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라고 기도한 후에 다윗은 세 가지 기도를 드렸는데요. 오늘은 이 세 가지 기도의 내용을 따라서 본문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은 경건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다윗이 고백합니다. 본문 2절인데요. 다윗은 대적들을 염두에 두고 인생들아 이렇게 부릅니다. 이 인생들아라는 문자적인 뜻은 사람의 아들들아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2절은 너희 사람의 아들들아, 너희는 언제까지 헛되고 거짓된 일을 하려고 하는가 하는 그런 말이죠. 이 말이 무슨 말인지는요, 이 3절과 대조해서 보면 분명히 드러나는데요. 3절에서 다윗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경건한 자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이게 하시드라는 단어인데, 이 하시드라는 단어를 몰라도 우리가 헤세드라는 단어는 기억해야 됩니다. 헤세드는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한 사랑을 말하지 않습니까? 성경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고 할 때도 이게 또 헤세드입니다. 하여튼 성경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 중 하나가 이 헤세드인데, 우리 하나님은 한 번 약속하신 것을 결코 바꾸지 않으시는, 비록 우리가 죄를 범하고 우리 하나님을 떠난다 할지라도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 헤세드입니다. 하나님의 이 신실하신 사랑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가 3절의 경건한 자, 다시 말씀드리면 하시드입니다. 다시 말해서요, 하나님의 성품인 그 헤세드가 나의 성품이 되는 자, 또 하나님의 성품인 그 헤세드를 나의 성품으로 본받고자 하는 자, 그 사람이 바로 경건한 자요 하시드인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시편 3편과 4편의 연결고리가 됩니다. 시편 3편 2, 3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압살롬과 함께하는 많은 사람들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다윗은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여호와여, 주는 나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나에게 약속하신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또 나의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까? 주여, 나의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 라고 시편 3편에서 다윗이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요, 다윗은 하나님을 헤세드의 하나님이라고 시편 3편에서 그렇게 노래를 했는데, 시편 4편에서 다윗은 자신은 그 헤세드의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헤세드의 하나님을 따라가기를 소망하는 하시드의 사람, 경건한 자입니다. 주님, 나의 이 경건한 자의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라는 것이 시편 4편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다시 시편 1, 2편의 서론적인 관점에서 다시 연결해 보면, 압살롬과 그를 따르는 자들은 주님 악인의 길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저들이 죄인의 길에 서고 오만하고 교만한 자리에 앉아서 악을 모의하는 자들입니다 라고 하면서 다윗은 하나님께 헛된 일, 거짓된 일을 꾸미는 저 사람들의 계략을 주여 외면하여 주시고 경건한 자의 기도에 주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것이 시편 4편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의 기도가 악인의 기도인지 아니면 경건한 자의 기도인지 돌아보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압살롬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그 기도는요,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어서 나의 어떤 기도도 무조건 들어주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기도는 악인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악인이 아닌 의인의 기도, 하시드의 기도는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헤세드의 하나님이시니 주님, 내가 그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경건한 자로 서기를 원하고 그 경건한 자의 기도를 주님 들어 주옵소서라는 그런 기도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악인의 기도는요, 하나님 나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셔야 됩니다 라는 것이 악인의 기도라면, 의인의 기도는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기도하게 하옵소서라는 것이 의인의 기도라는 거죠. 그래야 할 때에 헤세드의 하나님은 하시드의 사람인 우리의 기도, 경건한 자의 기도에 응답하실 줄을 믿습니다. 이 은혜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기도한 후에 경건한 자는 의의 제사를 드립니다. 4, 5절에서 다윗은 자신을 따르는 부하들을 염두에 두고 너희는 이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다윗은 너희가 분노하여 떨 수는 있지만 죄를 짓지 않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의의 제사를 드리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라는 그런 기도를 드리게 되죠. 여기 떨며 범죄하지 말라라는 다윗의 말은요, 이어지는 그 다음 말, 그러니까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라는 말과 이게 같은 평행을 이루는 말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누워 하나님께 말하고 기도하고 잠잠하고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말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실 쿠데타를 당하고 쫓겨다니는 신세가 되면 그것도 아들이 왕의 자리를 차지하겠다고 아버지를 죽이고자 달려든다면 아무리 그 사람이 아들이라 할지라도 사실 우리가 입술의 범죄를, 죄를 짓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다윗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경건한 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범죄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부하들을 다독입니다. 악을 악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것을 다윗은 의의 제사를 드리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는 의의 제사를 드리라는 거죠. 의의 제사를 드린다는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다윗과 신하들의 입장에서 보자면 압살롬에게 피해 다니는 그 처량한 신세이지만 우리의 모든 행동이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임을 알고 의로운 행동을 하여서 의로운 삶의 제사를 드리라 라는 그런 말일 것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의 삶을 이렇게 우리가 지금까지 시편 3편, 4편까지의 말씀으로 보면 삶의 단계를 한 세 단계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단계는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단계라 할 수가 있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점으로 삼았기 때문에 말씀을 붙들고자 애쓰는 단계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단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사오니 주님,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주님의 그 뜻대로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붙들고 기도하는 단계죠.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말씀한 대로 또 기도한 대로 그렇게 의롭게 행동하도록, 다시 말씀드리면 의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라는 그런 관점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제가 믿습니다. 이 고백으로 내가 이렇게 행동합니다라는 거겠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살 수 있도록 나를 기도하게 하셨사오니 주님 그 기도한 대로 그렇게 행동하겠습니다 라는 것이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의 삶, 삶의 제사요 의의 제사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풍성해지고 또 날마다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의 제사, 의의 제사가 더욱더 풍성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요, 기도와 의의 제사 후에 우리는 드디어 평안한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7, 8절에서 다윗은요, 이 전쟁 중에서 주께서 내 마음에 풍성한 기쁨을 주셨으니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주님께 고백합니다. 압살롬을 피해 다니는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다윗은 하루를 보내며 주님으로 인하여서 풍성한 기쁨을 누렸고 평안히 잠자리에 들면서 주님께서 오늘 이 밤에도 나를 안전하게 지켜 주옵소서라고 기도함으로 잠자리에 들게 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여러분의 잠은 평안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육체적이고 병리적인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평안한 잠을 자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이 스트레스 때문이다라는 말을 다른 말로 하자면 걱정과 근심 때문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근데 심리학자들은요, 이 사람들의 걱정과 근심의 80% 이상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심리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당신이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편안하게 생각하세요. 이것이 심리학자들과 정신과 의사들이 주로 하는 말입니다. 근데요, 성경도요, 분명하게 말씀하죠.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이유가 다릅니다. 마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없다라고 하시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생각하지 말라 말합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런 것들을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이죠. 우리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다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주님께 다 맡기고 걱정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다윗은 이 말씀을 붙든 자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압살롬에게 쫓기는 그 위급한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모든 염려를 다 주님께 맡김으로 그 고난 가운데 아들에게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 앞에서 평안히 잠을 잤던, 꿀잠을 잤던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잠에도 우리 주님 주시는 이 평안의 잠, 이 꿀잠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한번 정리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까? 그 말씀을 하루 종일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자라는 사실을 알고요, 그 말씀을 묵상하는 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근데요, 그 말씀대로 살고자 하지만 사실 잘 안 되는 것이 우리네 삶 아니겠습니까? 그때 시편 2편은 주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복 있는 자임을 압니다. 하지만 주님 잘 안 됩니다. 주께 피합니다. 라는 그 말은 주님께 기도함으로 주님께 아뢰는 자입니다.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것이 시편 2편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과 기도가 우리의 삶으로 입증되기를 소망하는 그 마음으로 시편 배열자는 시편 3편 다음에 시편 4편을 배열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복 있는 자요, 또 시편 4편의 말씀대로 경건한 자 하시드인지 오늘 묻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헤세드의 하나님이십니다. 약속한 대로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우리 하나님은 헤세드를 아는 그 하시드의 사람, 경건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악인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하나님은 경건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애쓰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 하나님은 헤세드를 의지함으로써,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의지함으로써 늘 의의 제사를 드리기를 소망하며 발부둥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 우리의 믿음을 삶으로 입증하기를 소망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고단한 인생길 가운데서도 주님 보시기에 의로운 삶을 사는 자들이 우리 믿는 자들 아니겠습니까? 그 삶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기도하기를 소망하고 그 기도로 의의 제사기를 드리기를 기뻐하는, 삶의 제사를 드리기를 기뻐하는 자들의 삶이라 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 주님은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평안한 잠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육체적으로 고단한 이 땅에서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평안한 잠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다 마치고 잠자리에 들 때 주여 오늘 하루도 지켜주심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안히 잠자는 귀하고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라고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의 그 평안한 안식의 잠에서 여러분이 다시 깨어 아침에 주님 앞에 첫 기도로 이렇게 다시 또 뵙는 귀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경건한 자 하시드의 사람을 기도에 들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제가 경건한 자 하시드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은 그 하시드의 사람이 기도할 때 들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로 하여금 의의 제사를 드리도록 요구하시는 분이심을 주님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내가 입술로만 내가 경건한 자입니다 고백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 앞에 의의 제사로, 삶의 제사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할 때에 우리로 하여금 평안한 잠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라고 주신 말씀 붙들고 다 같이 주님의 이름 한번 간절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